안녕하세요, 연카입니다. 오늘은 Procreate 컨텐츠를 오랜만에 들고 왔어요. 오늘 프로크리에이트에서 알려드릴 거는 알파채널 잠금과 클리핑 마스크의 차이입니다. 요 두 가지가 비슷해 보이지만 조금 다르기 때문에 용도에 따라서 잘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시작할게요. 먼저 알파채널 잠금을 알려드릴게요. 알파채널 잠금은 설명하는 것보다 그냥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동그라미를 하나 그렸어요. 여기 그려진 개체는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얘를 알파채널 잠금. 그러면 지금 그려진 내 브러쉬가 지나간 이 자리 이외에는 그릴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렇게 선을 삐져나가게 여기서 막 그려도 여기는 절대 안 그려지고 여기 안에만 그려질 수 있는 거죠. 이게 단점이 뭐냐면 지금 그냥 이거는 그냥 그 위에 그려지는 거기 때문에 지울 때 이게 다 지워져요. 그래서 조금 수정이 힘들다는 점? 수정 안 하시고 그냥 그릴 때는 괜찮아요. 제 친구는 이거를 뭔가 사람 머리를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머리가 이렇게 좀 빛나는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빛나는 느낌? 이런 걸 하더라고요. 이런 데 쓸 수도 있겠고 각자 그림이 다 다양하니까 그리실 곳에 <laughs> 잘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요거는 밖에 내가 이 위에 그리는 것이 따로 살아있진 않다라는 거. 클리핑 마스크는 레이어를 두 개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. 어떻냐면 이 레이어 2번에 하트를 그려볼게요. 여기 위에 이 패턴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클리핑 마스크는 이거를 여기 안에 넣을 수 있는 거예요. 이 개체 안에 넣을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얘를 그래서 옮기면 이 안에서 이렇게 옮겨지는 거예요. 이게 지금 하얀 색깔 A4 용지에 구멍을 이렇게 뚫어서 이렇게 종이를 안쪽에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면 좀 편할까요? 그래서 클리핑 마스크는 포토샵에서도 그렇고 여기서도 그렇고 여러모로 활용이 정말 많이 되는 기능이에요. 제가 클리핑 마스크를 제일 잘 썼던 거는 이렇게 이미지 하나를 가져오고 또 이미지 하나를 이렇게 가져옵니다. 그리고 이 위에 적당하게 올려놓은 다음에 이 삽입한 이미지를 클리핑 마스크 하면 여기 글자 안으로 이렇게 사진이 들어간 게 보이나요? 보이나 모르겠네. 이거 이미지 제가 선명하게 한 번 더 띄워드릴게요.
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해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이용해서 다이어리 꾸미기 할 때 패턴 같은 게 있으면 내가 모양 틀만 요렇게 아니면 요렇게 아니면 마스킹 테이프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클리핑 마스크로 패턴 이미지만 쏙 집어넣으면 바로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거죠. 진짜 쉽죠? 여기서 이제 끝이에요. 정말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알파채널 잠금은 내가 그 도형 안에 그리는 거를 수정할 수 없고, 클리핑 마스크는 내가 그 안에 들어갈 이미지들을 수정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래서 보통은 클리핑 마스크를 많이 써요. 알파채널 잠금은 수정이 되게 안 되기 때문에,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알파채널 잠금을 해. 그리고 만약에 여기다가 명암을 넣고 싶어서 이렇게 넣어, 명암을. 여기 명암이 잘못 들어간 거야. 여기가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지? 하면서 얘를 지우면은 하트까지 다 지워지는 거지. 여기서 만약 클리핑 마스크로 하면은 그럼 얘를 지울 수가 있거든요. 왜냐면 지금 얘만 지워지니까. 이 명암을 얼마든지 수정을 할 수 있단 말이죠. 여기까지 알파채널 잠금과 클리핑 마스크의 차이를 알려드렸습니다. 각자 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뭐가 더 좋고 나쁘다기보다는 각자 그때그때 다른 그림들을 그리면서 필요할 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